안녕하세요, 윤호찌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사 년 육 개월 전에 영상을 올렸던 기사뷔페를 재방문해봤는데요. 해당 요일에 삼계탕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한번 그 요일에 맞춰서 와봤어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게는 도심에 있는 곳은 아니고 여기 뷔페가 기사뷔페인 만큼 이렇게 각종 기사님들이 많이 지나가는 위치에 가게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주변에 공장들이 많고 각종 화물차가 진짜 많이 지나가거든요. 근데 택시가 많이 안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택시가 거의 없죠.
예, 윤호찌잖아요.
어, 어, 저를 어떻게, 아, 아, 매일이요?
아유, 매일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아들내미만 무럭무럭 크더요.
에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예. 예.
가게는 이렇게 넓은 공간에 자리도 넉넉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요일별로 메인 메뉴가 다르거든요. 저는 저거 토요일 삼계탕 저거 먹으러 왔어요.
계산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만 원이에요.
만 원이에요? 아, 네, 올랐군요.
주말에만 만 원이고 평일은 구천 원이에요.
자, 계산도 했고요. 그럼 음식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먼저 김치 부침개, 피사의 김밥 사탑, 절편, 쌈채소들, 미역줄기 깍두기 배추김치, 사라다 잡채 멸치볶음이 있습니다. 엥? 설마 이게 끝인가 싶었을 때 요놈이 있었습니다. 와, 무슨 삼계탕을 가마솥에 이렇게 담아놨네요. 그래서 더 맛있어 보이죠? 마음껏 가져다 드시라고 넉넉하게 담겨 있었고 연계를 반씩 잘라서 이렇게 삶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마련된 그릇에다가 저렇게 마음껏 담아서 드시면 됩니다. 끝쪽에 파와 소금, 양념장이 있으니까 간 맞추시고요. 가마솥은 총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이렇게 밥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지막 디저트는 식혜까지 해서 즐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밥을 말아먹기 위해서 하나는 국물까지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사이드로 살짝 담아봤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그때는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 만 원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 무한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만 원에 이게 다 배부르게 먹을 수 있으면 뭐 괜찮죠. 오늘도 메조포르테 입고 왔습니다. 우리 항상 메조포르테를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 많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마요네즈를 실수로 쏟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많습니다. 와, 이게 말이 되나? 어, 벌써 배부른 것 같은데. <laughs> 마요네즈, 오. 와, 조금해요, 닭은. 예. 음. <laughs> 어, 제가 몇 번 먹어봤지만 닭은 항상 올 때마다 부드러운 편이에요, 진짜로. 국물은 그 투명한 국물. 이게 조금 삼계탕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어? 맛이 좀 깊게 안 배어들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살짝 있는. 음. 음. 좋다. 김밥. 저는 김밥이 좋더라고요, 이게. 음.
<laughs> 음. 뷔페에 있는 김밥들은 그 뷔페만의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소풍 갈 때 어렸을 때 엄마가 싸주던 김밥 맛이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만의 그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뭐, 오, 그런 게 없어요. 이 뷔페만의 감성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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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는 여기 오면은 다리부터 싹 다 먹고, 그 다음에 요 닭가슴살하고 요걸 다 뜯어서 잘게 잘게 뜯어서 이제 밥 말아 먹을 준비를 항상 합니다. 저는 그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솔직히. 와. 아, 가슴살. 손으로 뜯어가지고 또 지저분하게 느끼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아니면 뭐 방법이 없어요, 제가. 이야, 여기 밥에, 아, 여기 밥 넣고 이 대파에 소금 또 넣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 저번 영상에 민준이랑 또 같이 찍었었죠. 그래서 오늘도 민준이랑 같이 오려고 했는데 여기가 아침 여덟 시 오픈이라 제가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오려고 하다 보니 민준이랑 아침부터 <laughs> 같이 이게 해서 이게 오기가 민준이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혼자 왔어요. 아, 좋다. 이제 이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이게 진짜 좋아요. 아, 이렇게 먹으면 진짜 좋아. 이렇게. <laughs> 이거 보세요. 닭 진짜 많이 뜯어놔가지고. 음. 너무 좋다. 우와, 진짜 행복하다. 와, 정말 오리지널 중국산 김치다. 음. 부침개 일부러 그 테두리 바삭바삭한 부분으로 골라왔어요. 얌샘인데, 네, 죄송합니다. 음. 사 년 육 개월 전에 진짜 잘 먹었나 봐요. 왜냐면 요거를, 이거 큰 접시 요거를 두 접시를 갖다 놓고 다 먹었더라고요, 그때.
우와, 우와, 아, 우와, 어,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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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나는 양이 적어서 삼계탕 반마리에 그냥 이렇게 먹, 먹, 먹는데요 하시는 분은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시려나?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아, 저 요거 도와준다며. 어, 도와줘. 아, 이게, <laughs> 아, 이게 할 수 있잖아. 이거 한번 해봐. 오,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그, 될 것 같다. 어, 그렇지. 오, 그래, 그래. 돌려가지고, 돌려서, 어떻게 할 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려가지고, 어, 그렇지. 돌려서, 어, 그 다음 돌린 다음에, 어, 이렇게 돌려서, 아, 그냥 계속 돌리면 어떻게? <laughs> 이건 돼? 그래. 이거 해봐. 어, 그래. 해봐. 어, 안 돼? 안 돼? 아이, 어디가? 아이, 어디가? 저놈 잡아라! 아이, 저놈 잡아라! 어디가? 아이, 저,